예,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요튜브 운영하고 있는 조요셉입니다. 요즘 이제 필기 준비하느라고 많이 바쁘시죠? 이제 머리도 많이 아프실 텐데, 저는 이제 조금 필기 준비할 때 그냥 통과만 하자는 <laughs> 느낌으로 대충 했어서 그때 저는 실기 영상을 많이 찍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 좀 공부 잘하시는 분들만 어차피 열심히 하시고 다 그 밑에는 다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준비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평상시 성적이랑 크게 다르시진 않을 거예요. 비슷하게 나올 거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2월 달에 정부에서 발표했죠. 실기 재시험 치를 것 같다고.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제 거의 할 것 같다는 뉘앙스로 이제 발표를 해주셔서 잘 된 일이죠. 그래서 제가 늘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죠. 정부에서 재시험을 줄 것 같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준비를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인턴들 일하시는 거 이제 선배들 보면 알겠지만은 인턴 없으면은 대학병원이 굴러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코로나 때문은 아니더라도 인턴 자체가 없으면 일이 안 되기 때문에 20년 전에 그 선배들이 의약분업했을 때도 그때도 이제 시험 국시 거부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병원이랑 병무청이랑 뭐 복지부랑 이렇게 협의해가지고 막 인턴 모집 기간도 막 미루고 공보의 모집 기간도 미뤄가면서 국시도 다 미뤄줬어요. 그래서 시험 치라고 겨우겨우 이제 시험 쳐서 그해 이제 의사 배출도 잘 원활히 됐었는데 딱 20년 전 요맘때예요. 12월 때쯤 발표 났었었는데 이번에도 뭐 역시 동일합니다. 그래서 다만 좀 아쉬운 건 그거죠. 여러분들이 필기 치고 나서 원래는 1월, 2월 달은 바짝 쉬고 3월 달에 인턴 들어갔었어야 되는 건데 1, 2월 달에 이제 못 쉬고 실기 시험 열심히 준비했다가 아마 3월에 시험이 끝나서 조금 쉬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모로 이제 긍정적으로 좀 생각하시고 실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쯤에 정부에서 실기 치른다고 했으니까 2월 초나 2월 중순에 치게 되는 학생들은 시간이 굉장히 빠듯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한 달 동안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OSCE 자료는 다 업데이트 해드렸고, 이번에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여러분들이 최대한 실전에 가깝게 연습하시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준비를 한 게 배양병을 지금 공장 사장님이랑 얘기를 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최대한 실전에 가깝게 매일매일 이제 새 병을 써가면서 연습할 수 있도록 배양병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제가 지난번에 전체 40개 의대에 다 기부드렸던 그 배양병입니다. 그 배양병으로 꼭 연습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요거 안저이경 연습장이거든요. 안저이경 연습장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여기 이제 족보, 이비인후과 선생님이랑 안과 선생님 검수받은 족보를 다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경 검사 여러 번 할 수 있도록 연습장을 쫙 모아놨어요. 안저검사도 이렇게 쫙 있고, 이게 이제 메인이고 DRE도 같이 준비할 수 있게 해놨고, 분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수십 장 수백 번 그려봐야 안저 이경을 통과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 친구가 얘기해줬던 게 안저 소견이 시험에 나왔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안저 소견은 틀리고 나머지 술기는 다 완벽하게 했다고 했는데도 소견 하나만 틀렸는데도 페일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많이 연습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아예 이걸 책으로 만들었어요. 원래 계획은 여기 이렇게 홍보용 페이지를 만들어서 병원에 이제 홍보비를 받아가지고 여러분한테 무료로 기부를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관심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홍보는 안 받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저렴한 가격에 좀 판매를 좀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보이시나요? 티셔츠? 여기 안저 소개 적힌 거 구독자 이벤트 해가지고 딱 10분께만 드렸던 굿즈인데 저희들 가족들 나눠주고 남은 게 딱 10개밖에 없어서 이번에 새로 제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야심차게 준비한 게 바로 요거죠. 제가 준비한 건 되게 많은데 국시 거부랑 이제 파업 때문에 시기가 시기다 보니까 이게 좀 팔기가 좀 그래가지고 묵혀놓던 아이디어인데 이거 패브릭 포스터예요. 그래서 집에다 붙여놓거나 걸어놓고 매번 연습할 수 있도록 안저랑 이경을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지금 여기에 쓰이는 글씨체랑 이 오스키의 티셔츠에 쓰이는 글씨체를 여러분들 아실려나 모르겠네. 그 칠곡할매 글씨체라고 요번에 새로 나온 게 있어요. 할머니들이 나이 이제 한 7, 80세, 90세 되셔가지고 늦게 이제 글씨 배우셔서 폰트를 만드셨어요. 칠곡군에서 제공을 해줘가지고. 그래서 그게 되게 우리한테도 의미가 있다. 할머니도 열심히 하신 것처럼 우리도 열심히 공부해서 필기랑 실기 완전히 합격해서 이제 의사 면허 따자. 약간 이런 도전의 느낌으로 칠곡 할매 글씨체로 지금 이 티셔츠랑 패브릭 포스터를 다시 수정하고 있거든요. 글씨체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들 받으시면서 아마 공부하시는데 좀 도움 되시지 않을까. 기간이 너무 촉박하기 때문에 좀 밀도 있게 새로운 배양병으로 많이 많이 이제 연습할 수 있고, 배양병 이제 재활용하지 말고 음압 제대로 잘 걸려있는 그 배양병으로 매번 연습하시고, 또 안저이경도 소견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연습장 준비한 거 요걸로 이제 매일매일 써가시면서 공부하시고, 또 집에나 학교에 이렇게 걸어 놓으셔가지고 안저이경 검사하시고, 또 요거는 그냥 유튜브 찐팬이라면 하나씩은 가지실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최소 수량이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적게 구매하시면은 이게 제작 자체가 안 될 것 같아서 아마 수요 조사를 좀 들어갈 것 같아요. 아마 필기가 끝날 때쯤이라던가 아니면은 실기가 이제 확정된 날짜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때 아마 수요조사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수요조사 기간은 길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빨리 수요조사 끝내고 제가 제작을 들어가고 배송까지 이루어지려면은 아마 단기간에 해야 될 것 같아서 날짜 확정되면은 수요조사 총대님 통해서 이제 할 텐데 그때 빨리 주문해 주시면 제가 필요한 배양병이라던가 이런 연습장이라던가 이런 족보들 이런 거 티셔츠 이런 거 수요에 맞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 한 100개씩은 구매가 되어줘야 아마 제가 제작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외에는 아예 제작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혹시 이게 관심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좀 저 만약에 나오면은 관심 있어요. 꼭 확정은 아니더라도 그냥 관심 있어요 하신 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대략적으로 수량이 이 정도 있겠구나 라고 예상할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 댓글 달아주시고요. 아무쪼록 이제 필기 2주밖에 안 남았는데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필기 끝나고 실기에 완전히 몰입할 수 있도록 더 좋은 아이템하고 더 좋은 이제 교육 자료 들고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필기 준비 화이팅 하시고 실기 꼭 마무리하셔서 꼭 이번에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